그렇다면 이번 주제가 더 위로잖아요.
네.
더 위로 삼행시 한번 가시죠.
아이고.
자, 오늘 뛰어갑니다.
자, 오늘
더,
더 나아가서 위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
위, 로.
로? <laughs> 로? 로? 로?
노래하자.
<laughs> 로 노래하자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안녕하세요. 카메라가 좀 많네요, 저.
다운아, 우리가 이번에 새생명 축제를 하는데 다운이도 이제 방주교회 와서 적응한 지 4년 정도 됐잖아.
네.
그래서 이제 새로 오실 분들에게 도움이 좀 되는 말이 있을까 해서 우리가 몇 가지 질문을 좀 하려고 하거든.
네.
벌써 이제 4년이나 지났는데 처음에 방주교회를 왔을 때 그 느낌은 어땠어?
딱 처음 왔을 때 되게 좀 뭐라 해야 되지? 예배 전에 크게 방언으로 기도하는 게 좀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, 처음에. 그게 근데 이상하다기보다는 그냥 좀 놀랐어요, 오히려. 모태신앙으로서 교회를 좀 오래 다녔는데도 이런 걸 전 본 적이 없었어요.
우리 추운데 좀 들어가면서 얘기할까?
아, 네.
네. 자, 이제 따뜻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정착을 결정하게 된 좀 긍정적인 기억나는 요소가 있어?
일단 딱 왔을 때 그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예배 전에 기도하시는 거랑 말씀도 딱 들었는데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정착했던 것 같아요.
적응해보니 방주교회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?
방주교회의 장점이요? 일단 확실히 최근에 느낀 건데 목사님들이 진짜 진짜 약간 진심이신 것 같은 게 느껴요. 왜냐하면 저번 막 예배 때도 우리 김승진 목사님께서 막 엄청 진짜 막 바닥에 엎드리셔가지고 막 열정적으로 기도하시는 게 보면서 와, 진짜 이런 곳을 다녀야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다운아, 요즘 뭐 이렇게 생각하거나 하는 고민 있어?
네. 고민은 딱히 없어요.
뭐 복권이라도 당첨된 거야?
그랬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닙니다.
근데 고민이 없는 이유가 보통 지금 제 나이 때 그렇게 보이지 않겠지만 제가 23입니다. <laughs> 그 나이 때 대학생들 친구들 보다 보면 한 진로에 대한 고민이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. 아, 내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뭐를 하지? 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고민 많이 하는데 저는 근데 사실 이런저런 사건들이 있으면서 그냥 뭔가 하나님이 내 삶을 계획해 주셨고 그냥 나는 그 계획만 따르면 되다 보니까 뭔가 내 진로에 대한 것도 고민이 좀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.
뭔가 이제 든든한 지원자 그런 분이 있다는 든든한 마음.
그쵸, 든든하죠. 네. 네.
그치. 그게 또 우리를 안정적으로 만들긴 하지.
영아,
네.
위로 받았던 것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어?
위로요? 다락방에서 무슨 행사 같은 걸 할 때였는데 그때 무슨 잠깐 기억이 안 나요. 그때 다락방에 딱 갔어요. 근데 우리 이제 또 위대하신 강태호 목사님께서 딱 설교를 하시고 기도를 하실 때였어요. 기도. 근데 갑자기 딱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그때 좀 힘든 시기였어요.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쌓이면서 힘들었는데 갑자기 그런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. 무겁고 짐진 자들아 내게 오라 이런 식의 그동안 좀 많이 외롭고 힘들었을 텐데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다시 그런 식의 기도를 해주셔가지고 뭔가 되게, 되게 위로가 됐어요. 그때 그날이. 지금도 그때가 기억이 나요.
새로운 분들한테 좀 이제 방주교에 관해서 해줄 수 있는 조언이 있을까? 조언?
조언?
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니, 방주교회 처음 오신 분들이 이제 방주교회 오셨잖아요. 새로 왔잖아요. 우리 방주교회 왔을 때 좀 이렇게 이런 팁,
팁이요?
조언.
일단 처음에는 아마 뭐 완전 그냥 처음에 딱 왔는데 막 기적적으로 하나님 만나주시고 막 그러면서 막 그런 게 있을지 않을지언정 그렇다고 해서 그만 나오시거나 이러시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그래도 계속 교회를 다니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정말 마지막에 때가 되었을 때 심판의 날이 왔을 때 약간 그 하나님이 딱 오셔가지고 너 누구냐? 이러신다면 약간 좀 되게 개인적으로 그 인생에 있어서 되게 굉장히 많은 후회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후회할 때 그때 가서 바꿀 수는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일단 지금 좀 마음이 좀 내키지 않더라도 그냥 일단 교회를 한번 계속 다녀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차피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. 일요일에 그냥 한 번씩 나오는 거죠, 그냥.
그치.
네.
나에게 방주교회는
제2의 집인 것 같아요. 아니 사실 그냥 집인 것 같아요.
오, 다시 나에게 방주교회는
집입니다.
왜죠?
왜냐하면 약간 일주일에 있어서 교회를 오는 날이 뭔가 제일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학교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막 친구들도 있고 하면서 약간 좀 아무래도 이 술의 유혹과 이런 스트레스들이 이렇게 다가오면서, 그리고 또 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좀 밖에 사람들은, 세상 사람들은 약간 뒤에서 욕을 많이 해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아, 이 사람이 또 내가 또 등 돌면 내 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식의 약간 사람에 대한 의심 같은 것들이 좀 드는데, 약간 방주교회 사람들은 대대로 약간 다들 앞에서는 욕하고 뒤에서 칭찬하는 그런 특이한 곳이에요, 여기가. <laughs> 앞에서는 막 엄청 막 뭐라 뭐라 해요. 뒤에서 갑자기 아, 걔 진짜 좋은 사람이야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약간 마음이 편해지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
신앙생활의 시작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니까 교회를 나오는 거는 흔쾌히 나올 수 있지만 신앙생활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.
그건 있어요. 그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갑자기 막 일이 다 풀리고 만사가 형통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. 않을 확률이 높죠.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뭘 기대해야 될까요, 그럼? <laughs>
하나님과의 관계, 만남, 인격적인 만남을 되게 기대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관계.
그게 꼭 행복하진 않더라도, 꼭 아까 행복은 하죠. 네, 행복은 하죠. 하지만 엄청나게 뭐 신나고 이러고 즐겁고 이러지 않을지라도 일단 뭐 나를 만드신 분이 나랑 함께 계셔주신다는데 그만큼 든든한 게 어디 있겠어요.